자, 사공아 실력은 똥손이지만 열정 많은 엘리트 열혈 피파의 사공입니다. TOTS 소팔 보상 카드가 나왔습니다. 팔십삼 rating입니다. 어, 좋은 게 별로 나올 확률은 별로 없어요. EFL 같은 경우에는 자, 이게 나올 수 있어요. 가장 좋은 거는 필립스가 가장 좋습니다. 필립스가 가장 좋고요. 어, 미스트로비치, 미트로비치도 좋고 마테우스 페레이라도 좋습니다. 어, 이지 이런 이제 높은 rating만 나와도 이득이죠. 일단 일단 최소는 팔십삼이기 때문에 팔십삼은 보상이 되지만 이게 최소 등급이 팔십삼인 에스비씨이기 때문에 좀 아까울 수 있습니다. 근데 좋은 게 뜰지 안 뜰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만들겠습니다. 바로 만들어서 바로 갑시다. 바로 만들어서 바로 갑시다. 자, 바로 가서 바로 갑시다. 바로 갑시다. 자, 바로 갑니다. 자, 이에이의 아들 아니겠습니까? Untradable은 제가 좀 뽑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저는 TOTS를 한 번도 못 뽑았기 때문에 TOTS 소파 stack이 쌓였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사공이 함께 가겠습니다. 자, 삼, 이, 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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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크아웃 나와야 돼. 일단 워크아웃. 자, 워크아웃 가자! 워크아웃!
Nope.
아, 망했어. 아이! 와, 제일 쓰레기. 와, 나 진짜 너무하다 진짜. 아, 진짜 너무하다. 이게 뭐야? 아우! 열받네요. 그러면 유바 사공바.
We are the playmaker. 게임을 지배하는 자 바로 우리야. Playmaker. 승리를 향해 나가자. We are the playmaker.